어, 민트 초코가 사 등이에요? 이제 더 이상 민초단이 뭐 이렇게 난리 필 필요가 이제 없어졌는데요, 오히려? 응? 이게 오히려 그냥 대중의 픽이잖아, 이게. 이게 그냥 널리 그거라서 뭐, 뭐 어쩌 그거 있잖아, 막 뭐 어쩌고 후, 뭐, 뭐 상큼하게 하, 막 이런 거. 더 이상 그런 거 할 필요가 없는데, 이제? 응? 그죠? 그거 이제 안 해도 되잖아. 사 등이면은 대단한 거지. 삼십 개 중에 사 등이면은. 이제 그, 그 민초 좋아한다고 너무 그렇게 막 그럴 필요 없어요, 이제. 어, 그냥 이제 민초 다 좋아하는 걸로 가자고. 오케이? 자, 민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 이렇게 큰 생각 안 해요. 어.
민초단은 파인트에 민초만 담음 그게 바로 나.
아, 거기까지 또 그렇게, 뭐, 뭐 그렇게 하세요. 어, <laughs> 그렇게 하세요. 자, 민초단을 물리치는 방법. 민초에 대해서 너무 특별하게 생각을 해주지 마세요. 특별 취급을 하지 마. 그냥 아이스크림 좋아하는 사람일 뿐이야. 누구나 좋아하는 맛은 있고, 그죠?
하지만 민트 혐오 피플들 때문에 민초러버들은
어, 아니야, 저는 민, 민트 혐오하지 않아요. 민트 혐오하지 않아. 나는 좋아해요. 저도 맛있어. 시원해. 시원하고 맛있어. 음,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민트 초코. 음, 맛있어, 그거. 시원하고 시-, 맛있지. 지금도 막 민초, <laughs> 민초를 설명하면서 막 엄청 저를 설득하려고 하는데, 아, 저는 설득할 필요가 없어요.
킹받네.
저 민, 민초 되게 좋아해요.
슈팅스타가 좋아요. 민초가 좋아요.
저요? 저 다 좋아요. 다 좋아요. 어, 별로 상관없어요. 저 머릿속에 뭐 내가 좋아하는 배스킨라빈스 랭킹 일 위부터 삼십 이런 거 없는 사람입니다. 그냥 다 좋지 뭐. 배스킨라빈스 다 시원하고 맛있잖아. 이, 이거 봐, 이거 봐. 편식은, 아니, 편식이 아니라 다 같이 먹는 거라니까요, 여러분. 급식으로 치면 이 정도 사 등 정도 하려면은 한 돈가스 정도야. 어? 일 등 스파게티, 뭐 이 등 감자국, 뭐, 뭐 삼 등 뭐 떡갈비, 뭐 사 등 돈가스, 뭐 그 정도 급이에요. 야, 오늘 급식에 돈가스래 막 이러면 혼자 막 벌떡 일어나시고 돈가스 먹으면 돈가스 먹고 후 돈가스 먹고 하 상큼하게 뭐 소스 쫙 뭐 이런 거 안 하잖아. 그냥 어, 돈가스다 맛있겠다 이러고 말잖아요. 오케이? 그냥 이제 민초도 그냥 아, 민초다 맛있겠다 이렇게 하면 돼.
민초단은 넝 광고에 무결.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제 여러분 그 민, 민트 초코로 자기의 어떤 아이덴티티를 <laughs> 드러내는 그걸로 이제 쓰기 좀 애매합니다. 이게 사 등이라 가지고 한 이십육 등 정도 되면은 아, 그치, 민트 초코 좋아하면은 그, 그런 거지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사 등이기 때문에 이게 불가능해. 불가능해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 이제 그 인기가요 차트 사 위 노래 들으면서 하, 나만 아는 밴드 막 이러면서 듣는 거야. 이상하잖아. 어? 다 아는데 그 노래 다 알아. 길 걷는 사람들 그 노래 다 알아. 오케이? 그죠? 이제 사 위이기 때문에 이제, 이제 그거 아닙니다.
민초단의 특별함은 끝났다.
이것도 이거네.